대한노인회 영천시지회 부설 노인대학 제30기 입학식이 7일 평생학습관 우석홀에서 노인대학생, 기관단체장 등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. 이날 입학식은 자치임원 소개를 시작으로 강양수 박사의 행복한 인생 만들기를 주제로 한 식전 강의, 내빈 소개, 노인 강령 낭독, 축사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 제30기 노인대학생들은 오는 11월까지 영천시 종합복지센터에서 치매 예방, 건강체조, 일반시사, 문화예술체험, 레크리에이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현대사회에 적응하는 능력을 배양하고 건강관리에 관한 지식 등을 습득하게 됩니다. 김광병 노인대학장은 노인대학이 갈수록 명성이 높아져 403명이 입학 신청을 했으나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제한되어 아쉬운 마음이 크다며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오신 학생들에게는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.